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에게 다니엘에게 알리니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나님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위기로 기도를 돌파하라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위기를 기도로 돌파하라.
위기를 기도로 돌파하라. 여러분, 인생에서 위기가 찾아오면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오늘 본문은요, 위기를 기도로 돌파하고 오히려 축복의 기회를 만든 다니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떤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면 우리도 기도로 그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다니엘과 그 세 친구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앗수르 제국이 번성했지만 오래가지 못했어요. 바벨론이 다시 일어나서 앗수르 제국을 멸망을 시킵니다. 그리고 애굽, 이집트까지 정복을 하고 돌아가는 길에 남유다에서 뛰어난 아이들을 특별히 선발해서 포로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는 바벨론 왕궁에서 바벨론식 문화와 언어를 가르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그 어린 소년들을 지도자로 잘 바벨론식으로 양육해가지고 다시 남유다로 보내면 남유다의 지도자가 되면 계속해서 남유다가 바벨론의 영향권 아래 놓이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요, 바벨론 왕궁에서 바벨론 왕이 먹는 음식과 포도주와 의복을 제공을 한 거예요. 다른 거는 괜찮은데 왕이 먹는 음식이 문제가 된 거예요. 다니엘 입장에서는요, 어려서부터 율법으로 신앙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그런데 왕이 먹는 음식에는요, 율법에서 금한 그러한 고기들, 그런 음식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뜻을 정한 거예요. 마음에 결단한 겁니다. 이게 쉬운 결단이 아니에요. 왕의 명령을 어기면 죽음이에요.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관리 감독한 그 환관장도 같이 죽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앞으로 열흘, 열흘 동안 나와 내 세 친구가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열흘이 지나고 나면 우리의 얼굴과 다른 소년들의 얼굴과 비교해서 환관장이 판단해서 결정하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열흘이 지났습니다. 그랬더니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윤택하고 빛나는 거예요. 마치 제 얼굴처럼. <laughs> 막 얼굴이 빛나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도 참 빛납니다, 지금. 그래서 계속해서 삼 년 동안의 교육 기간 동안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의 음식을 먹지 않고 채소와 물만 먹으면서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지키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어요. 특별히 다니엘에게는요, 모든 꿈과 환상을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뜻을 정해야 돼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하고 같이 가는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길로 가는 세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모욕하는 그런 세상 문화입니다. 무엇보다도 거짓과 또 쾌락과 탐욕이 판치는 세상입니다. 시월 이십칠일이 한국에서는 어제예요. 어제가 주일이었으니까. 한국의 광화문에서 백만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 결혼 반대를 위해서 기도회를 연 거예요. 지금 온 세상이 동성 결혼과 그리고 남자들이 나는 성 정체성이 여자다 그러면 막 여자 탈의실도 가고 여자 목욕탕도 들어가고 그리고 여자 스포츠 경기에도 막 참여하고 이런 세상이 되어버렸고, 또 한국에서는 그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친기독교적이 아니에요. 점점 반기독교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뜻을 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기로 마음의 결단을 해야만 합니다. 세상의 더러운 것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마음의 결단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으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뜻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는 죽음의 위기가 되었어요. 동시에 축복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일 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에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아멘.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은요, 대단한 왕이에요. 바벨론 제국을 아주 강대국으로 만든 그런 왕이거든요. 수많은 전쟁터에서 승리를 거둔 용맹한 왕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왕이에요. 그런데요, 어느 날 꿈을 꿨어요. 근데 꿈을 꾸고 난 다음부터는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마음이 답답하고 생각도 많아지고 번민하면서 잠을 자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그 바벨론 나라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 여기서 말하는 지혜자들은 술사들, 점치는 사람들, 박수들, 뭐 무당들, 뭐 이런 사람들, 갈대아 술사들 다 불러 모은 거예요. 그리고 명을 내립니다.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그리고 그 꿈에 대한 해석을 알아내라. 이거 황당한 명령이에요. 아무리 왕이지만 자기가 꿈을 꿔놓고 그 꿈을 알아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모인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왕이시여, 이 땅에 어떠한 사람도, 어떤 지혜자라도 왕이 꾼 꿈을 알아낼 수는 없습니다. 해석은 하지만 알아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 이 지금까지 어떤 왕도 그런 명령 내린 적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난 거예요. 너희들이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그리고 그 꿈의 해석을 알지 못하, 알아내지 못하면 너희들 다 죽이겠다. 그리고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 집안, 너희 가족들 다 죽이겠다. 이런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런데 이 불똥이 다니엘에게도 그 친구들에게도 불똥이 튀어버린 거예요. 다니엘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지혜자로 이제 이름을 높이기 시작하니까 같이 죽게 된 거예요. 다니엘에게 있어서 일생일대 아주 그 죽음의 위기, 일생일대의 위기의 순간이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요, 다니엘은 이 위기를 축복으로 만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요, 이 위기를 극복하고 나서 상상조차 못하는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요. 지혜와 명철함을 받고, 그리고 아까는 꿈을 또 알아낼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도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일 후에 다니엘은요, 느부갓네살 바로 다음 넘버 투가 됩니다. 바벨론 제국은요, 그 당시 가장 강력한 제국이거든요. 그 제국의 온 지방을 다스리는 총리가 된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다음에 벨사살 왕 때에도 총리가 되었고요. 심지어 제국이 바뀝니다. 근데 제국이 바뀌고 나서 메대의 다리오 왕, 바사, 바사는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까지 총리가 됩니다. 이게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다니엘은 어떻게 죽음의 위기를 극복하고 이처럼 엄청난 축복을 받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그의 기도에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 위기의 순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다니엘은 위기를 피하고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닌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부르짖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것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을 구하는, 그것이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 곧 비밀스러운 것을 알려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예수님께서도요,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면 뭐 하세요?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아멘. 찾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내게 하십니다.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더 적극적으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은요, 자기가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합심 기도의 능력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다니엘은요, 친구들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 사실들을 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요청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사람이면 패가, 패하겠거니와 패하겠고 두 사람이면 어떻게 한다고요? 맞서겠거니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 끊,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함께 하는 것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두 사람 이상이 합심하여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위기의 순간이 만나면 기도해야 되지요. 그런데 함께 기도할 때 기도의 능력이 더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인생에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그 위기의 순간은 다시 말하면 축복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기도로 위기를 돌파하고 축복으로 만드십시오. 부르짖으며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옆에 계시는 우리 구역원들, 전도회, 그리고 저에게도 말씀해 주시고 제 아내에게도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할 겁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보게 되실 것입니다. 기도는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거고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은밀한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밤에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그 꿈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은밀한 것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기도 응답을 받은 다니엘이 제일 먼저 한 것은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그랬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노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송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위기의 때에 정말 절박하게 절실하게 하나님 부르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막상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요. 감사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은 성도들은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기도 응답을 받은 성도들은요, 하나님 앞에 감사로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기도 응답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 응답 받은 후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거예요. 은밀한 것을 환상으로 본 다니엘은 이제 당당하게 느부갓네살 왕 찾아갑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왕이 꾼 꿈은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알아낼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도 그렇고 이 땅의 어떤 지혜자들도 왕이 무슨 꿈을 꿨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는, 은밀한 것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만이 왕이 꾼 꿈, 그 은밀한 것을 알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거듭거듭 강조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어요.
다니엘은 왕 앞에서 당당하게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꿈이 무엇인지 해석을 해줍니다. 그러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믿지 못할 일이 벌어져요. 다니엘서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여러분, 이게 상상이 되세요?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제국의 왕이에요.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왕이 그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절한 거예요. 엎드려. 오, 고마워, 이게 아니에요. 엎드려 가지고, 완전히 엎드려 가지고 절한 거예요. 그리고 귀한 예물과 향품을 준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참 신이신 것을 그의 입으로 고백을 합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할렐루야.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이방 나라, 그것도 온 많은 그 많은 땅을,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제국을 이룬 그 왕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니엘에게 많은 귀한 선물을 주고 다니엘을 높여서 바벨론 온 제국을 통치하는 총리의 자리에 앉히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살다 보면 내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 같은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위기가 곧 축복의 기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위기를 돌파하고 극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는, 그래서 기도응답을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축복의 기회로 만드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리하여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를 죽음의 자리에서, 위기의 자리에서 축복의 자리로 옮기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 간증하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